저는 지금 여기 예술발전소에 입주해서 활동하고 있는 박경종 작가라고 하고요. 이제 그림이랑 애니메이션 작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작업이 이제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이다 보니까 이런 어떤 행위를 다시 작품으로 만드는 그런 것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말았다, 못 들어왔다 그러면은 내 땅이 아니고 다음 사람이 하는 거예요. 뭔지 알겠어요? 이렇게 세 번에 쳐서 들어와야 돼요, 일로. 못 들어오면 선만 이렇게 많아지는 거고, 네. 하다 보면 금방 이해가 갈 거예요. 원래 삼촌 어렸을 때 길거리에서 많이 하던 거예요. 네. 금방 이해 갈 거예요, 아마. 또 치고 두 번 하고 세 번. 그림이 그려지는 과정을 작품으로 만드는 작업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특히 그 땅 따먹기 게임이라는 이제 예전에 길거리에서 많이 하던 게임인데 그 과정을 다 같이 체험하고 그 일부를 또 같이 나누는 그런 그림이자 어떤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그림을 다 같이 그리는 것도 재미있는 부분인데 또 어떤 추억의 게임, 이 땅 따먹기라는 게임을 다른 세대분들이 같이 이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저는 좀 기대되고 재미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얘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애들의 성향이 은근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과감하게 가면서도 약간 차분한 색깔로 칠하고 아이들의 성향을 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약 없이 집에서 할 수 없는 놀이를 이렇게 넓은 데에서 하니까 너무 신나하는 것 같아서 부모로서도 너무 좀 신나고요. 이런 기회가 또 앞으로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아이와 같이 사교육에서는 이렇게 큰 도화지에 그림을 그릴 그런 조건이 안 됐었는데요. 오늘 어떻게 우연찮게 참여하게 돼서 다른 친구들과 같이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재밌었고 색감이 다 알록달록하게 모여지니까 더 즐거운 것 같아요.
그냥 미술보다 땅 따먹기가 같이 돼서 좋았었나 봐요. 그죠? 여기 꾸미는 것도 예쁘게 꾸몄네. 색깔 예쁘네, 파란색.
부끄러워서 도망갔어.
어떤 부분이 그릴 때 제일 재밌었는지.
친구 땅 땄을 때 재밌었어요.
그냥 땅 따먹기로 막 뛰어 그리고 그랬는데 그림이 나와서 신기했어요.
오늘은 친구들이 다 어린 친구라서 약간 고학년 친구들도 따로 수업을 나눠서 함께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그림 그리는 게 스트레스도 풀리고 이 프로그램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둑돌이 굴러가는데 막 동그랗게 굴러간 것도 있어서 그걸로 지도 만들고 에펠탑이랑 기차 지나가는 거 그런 것도 만들었어요. 그냥 놀이인데 그림이랑 같이 하니까 신기했어요.
집에서는 하면은 물감이나 그런 걸 하면은 되게 스케치북이나 A4 용지 같은 데서 그렸는데 그것보다 몇 배 더 큰 종이에서 그림을 그렸으니까 훨씬 더 재밌었어요.
이 프로그램이 이제 그림이기도 하지만 게임의 과정이기도 하다 보니까 참여한 친구들이 표현하는 방식이 그림보다 조금 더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되게 과감하고 어떤 친구들은 서로 땅에 침범하는 게 불쾌하고 어떤 친구들은 그게 더 재밌고 이제 그런 다양한 반응들로 좋은 결과, 재밌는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예술가들은 보통 자기 작업을 혼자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어떤 형식들을 시민들이랑 같이 공유하면서 회화를 조금 다양한 대중에게 확장하고 싶은 의지가 많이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볼 수 있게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